네, 첫 번째 발표팀 바로 두에이아이입니다. AI 기반 췌장암 조기 진단 솔루션을 개발 중인 스타트업입니다. 네, 댓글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두에이아이 대표 최용준입니다. 88.2%. 여러분들은 이 숫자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 숫자는 췌장암 환자의 10년 내 사망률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립암센터 자료에 따르면은 췌장암 환자의 약 10명 중에 9명에서 8명에서 9명이 5년 내에 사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는 지난 2년 동안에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 의료 모델을 만드는 작업들을 해왔고 이런 난치암을 연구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췌장암을 인공지능과 나노나마 기반의 융합 기술을 활용하여 진단하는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체외 진단 시장은 약 85조 원 정도의 시장 규모로 성장 중에 있으며 특히 이제 저희가 집중하는 종양 진단 시장은 15조 원으로서 약 8.4%, 연간 8.4%의 가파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체외 진단을 통한 조기 진단과 치료법의 발달로 암은 점점 극복 가능한 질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과거 10년에서 한 25년 사이에 암은 약 생존율이 28%까지 이제 증가하는 그런 극복 가능한 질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은 아직도 생존율이 낮은 암들이 많이 있고 췌장암은 가장 극복하기 어려운 암종 중에 하나입니다. 췌장암을 조기에 발견하면은 약 50% 이상의 생존율을 가지게 되지만은 전이가 된 이후에는 치료하기가 매우 어려운 암이기도 합니다. 췌장암 조기 진단이 가능하다면은 암 생존율을 높이고 이에 따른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췌장암 조기 발견을 이제 조기 진단을 하는 것이 두에이아이의 1차적인 목표로 하겠습니다. 췌장암을 조기에 발견하면은 약 40% 이상의 생존율을 높일 수가 있고 약 3,300억 원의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의 검사 방법으로서는 췌장암을 검사하는 선별 검사가 굉장히 불가능합니다. 선별 검사를 위해서는 이제 정확도가 높고 빠르면서 저비용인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현재 이제 췌장암 진단 방법은 조직 검사, 초음파 검사, CT, MRI 검사 등이 있는데 그 검사의 어떤 제한적인 요건 때문에 검사가 잘 이루어지기가 힘들고 혈액 검사만이 이제 선별 검사로 활용되고 있으나 선별 검사마저도 CA19-19라는 바이오마커를 갖다가 검출하는 그런 검사 방법인데 그 검사의 정확도가 78% 이하로, 그래서 선별 검사의 한계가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반면에 저희 회사는 약 세 가지 기술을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SSFA라는 혈액 생체 분자 신호 추출 기술을 개발하였고, SLIZA라는 그 분석 방법을 갖다가 개발을 하였고, 그런 나노라만 데이터에서 나오는 라만 신호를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AI 모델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SSFA라는 그 기판 설계는 혈액 생체 분자 신호를 추출하는 그런 기술인데요. 췌장암 환자의 스펙트럼과 정상인 환자의 이제 스펙트럼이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저희가 실험을 통해서 증명을 하였으며, 이러한 기판 설계를 통해서 췌장암 환자의 혈장을 떨어뜨리면은 췌장암 환자를 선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SLIZA라는 바이오마커 고감도 동시 다중 검출 기술을 저희가 개발을 하였습니다. 예, 항체를 SLIZA 기판 위에 올려놓고 거기에 환자의 검체를 갖다가 반응을 시키면은 여러 가지 다중 바이오마커를 이제 발굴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서 약 10배 정도의 이제 ELISA보다도 10배 정도의 이 바이오마커를 다중으로 검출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기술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복잡한 라만 신호에서 데이터가 이제 추출이 되면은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이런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기계학습과 딥러닝을 통해 가지고 AI 모델이 개발이 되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췌장암을 선별 진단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예. 저희 회사의 AI 라만 분광 기반의 어떤 차세대 액체 생검 기술은 세계 최초의 그 체외 AI 나노라만 체외 진단 기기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으며, 높은 정확성과 효율성 그리고 다른 암종으로 확장이 굉장히 가능한 그런 flexible한 그런 진단 기기가 되겠습니다. 특히 간암 기판을 집어넣으면 간암을 갖다가 조기 선별 진단할 수가 있고, 담낭암, 뭐 폐암, 기타 이제 위암, 다른 암종까지도 flexible하게 확장이 가능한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희 회사가 다른 경쟁사와 대비하여 두 개의 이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췌장암을 진단하는 그런 회사가 한 네 회사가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는 두 개 회사가 이런 췌장암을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회사들에 비교하여 저희 회사의 장단점과 정확도, 비용, 검사 시간 면에서 월등하게 저희가 장점을 갖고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기존의 AI 그 진단 기업과는 저희가 상당히 많은 차별점을 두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기존의 AI 회사들은 단순하게 의료 영상 이미지만 판독하는 그런 판독 솔루션을 개발하는 이 기업이었습니다만은, 저희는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generating하는 부분에서부터 데이터를 판독하고 그리고 분석해서 진단 리포트까지 마련해내는 end-to-end 솔루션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도메인 쪽으로는 아산병원의 김송철 교수님과 공동 연구 개발을 하고 있으며, 김송철 교수, 아산병원에서 제공하는 췌장암 환자의 약 1,000건 이상의 혈액 샘플을 확보하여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약 저희는 110만 개 이상의 임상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DB화 시키고 있고, 이러한 데이터들을 임상 실험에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약 16개의 특허 출원이 지금 현재 되어 있으며 3개의 특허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단기적으로는 저희도 뭐 그 이전에 이제 AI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의료 영상 기반 기술로 이제 판독 시스템을 개발을 하였는데, 이런 AI 핵형 분석과 AI 자궁 경부암 검사를 바탕으로 수익 모델 매출을 창출할 예정이고, 궁극적으로는 클라우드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판독 수수료를 통해서 저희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고, 또는 AI 라만 나노 기판의 설계를 통해 가지고 기판 수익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완성시킬 예정입니다. 저와 하버드 의과대학교의 이제 교수이신 도시노 교수가 이제 공동 창업자로 참여를 하고 있으며, 문한림 교수가 부대표로 이제 참여를 하고 있고, 문한림 교수님은 이제 카톨릭 의과대학교를 졸업하시고 의사로서 저희 CMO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이혁숙 박사라는 분이 이제 카이스트를 졸업하시고 이제 CTO 역할을 하고 계시고, 약 4명의 박사가 이제 저희 회사의 R&D를 이끌고 있고, 서울대학교 남자민 교수, 삼성병원의 문영환 교수, 서울대 윤성로 교수가 저희 회사의 이제 자문교수단으로 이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약 한 33명의 임직원들이 같이 함께 일을 하고 있으며 R&D가 24명, 비즈니스 팀이 6명이 이제 조인을 해서 같이 함께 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동안 저희 IR 자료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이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Q&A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채팅창을 통해 올라온 몇 가지 질의를 읽어드리고요. 발표자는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delay 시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먼저 사전 질의부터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그 수익 모델에 대해서도 좀 슬라이드로 보여주셨었는데 수익 모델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수익 모델은 단기적으로는 클라우드를 통한 PaaS 시스템을 통해서 AI 핵형 모델이나 그리고 AI 기반의 자궁경부암 진단 솔루션을 가지고 판독비를 subscribe fee를 갖다 받는 것을 일단 1차적인 수익 모델로 하고 있고요. AI 나노나만 기술을 개발하여 그 선별검사 기기가, 체외 진단 기기가 완성이 되면은 그 나노나만 기기에 들어가는 기판 수입, 즉 프린터 사업하고 좀 비슷합니다. 이제 카트리지를 팔아서 이제 수익을 올리듯이 저희 회사는 기판을 만들어서 그 기판을 암 환자들이 이제 암 진단 검사를 할 때 사용되는 그런 기판 비용을 팔아서 수익 모델을 완성시키고 있습니다.
네, 이 질의를 해주신 분께 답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질의인데요. 이것도 이제 사전 질의입니다. 조기 진단 솔루션을 개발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 그 진단율, 그러니까 확률이 어떻게 되는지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기 발표 자료에도 잠깐 나와 있는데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못 드렸긴 합니다만은 저희 회사의 진단의 정확률은 약 95%로 다른 타 회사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진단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국내 또는 해외 회사들은 약간의 이제 그 솔루션의 이제 목표치가 좀 틀리긴 한데 저희 회사는 이제 그 암 진단을 받으려고 하는 환자들의 혈액을 가지고 선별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내리고 있기 때문에 약 95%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로써 일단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이제 두에이아이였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